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서른 살인 여자입니다. 저는 얼마 전 제게 말도 안 되는 일이 생겨서 이렇게 글을 써요. 물론 저도 잘한 건 없지만 그래도 이건 드라마에서도 나올 수 없는 이야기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어 이렇게 사연을 보냅니다. 제 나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저는 결혼을 일찍 한 편인데 무려 스물여섯 살 때 시집을 가게 되었죠. 그러려고 그런 건 아닌데 남편이 저에게 하도 먼저 들이대길래 저는 쉽게 남편에게 빠지게 되었습니다. 연애할 때는 왜 그렇게 저랑 결혼이 하고 싶어서 안달이 났는지 물어보면 우리 채원이 다른 남자가 가져갈까봐 그렇지 라며 말을 하곤 했어요. 그때 저는 오빠가 저를 너무 많이 사랑하기도 하고 오빠랑 저는 나이 차이가 여덟 살이나 나서 얼른 결혼을 하고 싶어 그런 줄 알았죠. 그런데 지금 이혼을 하고 나서 생각해보니 저는 그냥 그 사람의 손에서 놀아났던 바보였던 겁니다. 저는 스물여섯 살, 오빠는 서른네 살 때 결혼을 했고 당연히 저희 집 부모님들은 아직 창창한 이십 대 딸이 나이 많은 남자에게 시집을 간다고 하니 극구 말리셨죠. 그치만 저도 오빠도 너무 사랑하는 사이인 것을 어필했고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더니 결국 결혼을 승낙해 주셨습니다. 오빠네 부모님들은 제가 인사드리러 가자마자 저를 반갑게 맞아주셨어요. 어이구, 우리 며느리 왔네. 집에 여자가 들어오니까 아주 분위기가 확 사네. 라며 저를 좋아해 주셨어요. 오빠는 외동아들이라 시부모님들은 딸 같은 며느리가 들어오니까 좋았던 모양입니다. 그렇게 무탈하게 결혼식을 올리고 신혼생활을 하였죠. 원래 남자들은 결혼하면 연애 때랑 다르다고 바뀐다고들 하잖아요. 그런데 저희 남편은 오히려 저에게 연애 때보다 더욱 다정히 대해주고 친절했습니다. 저는 이런 남자가 저에게 먼저 다가와 준 게 정말 기뻤고 오빠와 저는 천생연분이라고 믿었죠. 한창 신혼생활을 즐기고 있을 때 오빠는 저에게 채원아, 우리 이제 결혼도 했는데 아기 가지는 건 어때? 라고 하더군요. 저는 아직 이십 대이고 오빠와 신혼생활을 더 즐기고 싶었는데 오빠는 나이도 있고 해서 그런지 얼른 아이를 갖고 싶은 모양인 것 같더군요. 나 얼른 채원이랑 나 닮은 예쁜 아이 갖고 싶어. 그리고 사실 우리 집에서도 얼른 손주를 보고 싶다고 하시네. 시아버지는 가부장적인 면이 없지 않았는데 저에게 손자가 보고 싶다며 아들을 가지기 원하는 눈빛을 종종 보내시곤 했죠. 저는 아직 아기를 가질 생각은 없었지만 시댁의 눈치와 남편의 권유로 아기를 가질 준비를 차차 하기 시작했어요. 오빠 같은 남편만 있다면 임신은 별로 두려울 것 같지 않았거든요. 항상 제 옆에서 저의 두 손 두 발이 되어주는 남편을 믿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생각보다 아기는 저희에게 일찍 찾아왔고 저는 임산부가 되었습니다.
남편은 너무 기뻐했고 남편과 저 사이에 아이가 생겼다는 게 너무 행복했죠. 이렇게 행복할 것 같은 날도 결국엔 얼마 가지 못했어요. 저는 제가 임신을 하면 남편이 성심껏 저를 모실 줄 알고 아기를 가진 건데 제가 임신을 하자마자 남편은 태도가 백팔십 도 변해버렸거든요. 항상 연락도 꼬박꼬박 해주고 저를 위해 매일 집에도 일찍 들어오던 남편이 밥 먹듯이 회식을 하고 밖에서 뭐하고 돌아다니는지 물어도 일절 대답하지 않았죠. 저는 그렇게 남편에게 버림받은 채 아이를 출산했고 시아버지가 원했던 아들을 출산하게 되었습니다. 시아버지는 집안에 경사가 났다면서 저에게 아가, 아이, 정말 수고 많았다. 대를 이을 자식이 생긴 거야. 라며 저를 꼭 안아주셨죠. 그래도 제 출산이 누군가에게 기쁨이 되었다니 기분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무엇보다 아이를 낳으면 기뻐해야 할 남편이 임신할 때보다 가정에 더 소홀해졌고 저는 여자의 직감으로 확실히 남편이 다른 여자가 생겼다고 느꼈죠. 왜냐면 남편은 제가 임신을 하고 나니 어딘가 이상하게 변했기 때문입니다. 그뿐 아니라 남편은 항상 어디를 나갈 때 향수도 뿌리고 머리도 세우면서 자신을 항상 꾸미고 나갔어요. 회사에 가고 회식을 하는데 왜 그렇게 꾸미고 가는지 이해가 안 되었지만 저에게 회식을 한다고 거짓말을 하고 다른 여자를 만나는 게 틀림없었습니다. 그런데 너무 당당하게 제 앞에서 티를 내니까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몰랐어요. 남편은 아들을 정말 좋아하긴 했지만 다른 집 아이인 것처럼 대했고 그저 귀엽다라는 반응이 끝이었어요. 진정한 아버지의 모습이 전혀 보이지 않았고 밖에서 매일 나돌아다녀서 집에 들어오지도 않으니 저는 결국 독박 육아를 시작했죠. 물론 화도 내고 울기도 많이 울면서 남편에게 말을 했지만 결국 돌아오는 건 미안해 라는 세 글자뿐이었죠. 결국 저는 남편이랑 사는 게 너무 힘들고 외로워서 이혼을 결심했습니다. 그래서 증거를 수집하기 위해 남편을 미행하기로 하고 아이는 친정집에 맡긴 뒤 남편이 밖에서 누구와 무엇을 하는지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우선 남편의 자동차에 위치 추적 장치를 설치하고 퇴근 후 남편의 일상을 파헤쳤죠. 그런데 남편은 퇴근 후 저희 동네의 한 술집으로 들어가더라고요. 저는 드디어 증거를 잡았다는 생각에 더 확실한 증거를 위해 남편이 다른 여자와 술을 마시고 있으면 저는 그 자리를 덮치기로 했죠. 그런데 남편과 같이 술을 마시고 있던 사람은 다름이 아니라 남자였습니다. 둘은 정말 친해 보였고 재밌게 웃고 떠들며 술을 마시고 있었어요. 저는 그 모습을 보고 안심이 되어 미행한 것을 모른 척하고 남편과 그 남자가 있는 테이블로 갔죠. 어? 여보, 여긴 어쩐 일이야? 아, 아, 여기 근처에 친구가 잠깐 보자고 해서 만나고 지금 집 들어가는 길인데 왜 여기 있어?
나 잠깐 회사 동료랑 술 마시고 있었어. 같이 먹을래? 저는 우연히 그곳을 지나간 척했고 그렇게 저희는 셋이서 술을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그 남자는 성규라는 남편의 회사 동료인데 둘은 무척 친한 사이라고 하더군요. 둘이서 자주 놀러도 다니고 저와 결혼 전부터 친했던 모양이에요. 다행히 이때까지 남편이 만난 사람이 여자가 아니라 남자라는 사실에 안도감이 들었고 저는 남편이 바람을 피운다고 의심한 제 자신이 너무 부끄러웠어요. 그래, 우리 오빠가 바람을 필 리가 있나 라면서요. 그날 저희 셋은 술을 거하게 먹고 저와 성규 씨는 많이 친해졌습니다. 저는 그날 이후로 오빠의 미행을 그만두었고 오빠가 회식을 하고 놀러 간다고 해도 성규 씨와 함께 가기 때문에 저는 이해할 수 있었죠. 성규 씨는 아직 미혼에다가 여자친구도 없어서 저희 부부와 자주 만났고 주기적으로 여행도 자주 갔어서 아주 친한 친구 사이가 되었어요. 그런데 점점 친해질수록 성규 씨가 저를 대하는 태도가 조금 이상해졌습니다. 저와 단둘이서 개인적인 약속을 잡으려고 하더라고요. 채연 씨, 오늘 같이 영화 볼까요? 아, 이거 길 지나가다가 채연 씨한테 잘 어울릴 것 같아서 하나 샀어요. 이런 식으로요. 선물을 건네는 것도 처음엔 감사하다고 받았지만 날이 갈수록 과해지는 선물에 저는 성규 씨, 선물 주시는 건 감사한데 이제 안 주셔도 괜찮아요. 마음만 받을게요. 라고 딱 잘라 선을 그었죠. 그런데 성규 씨의 대답이 더욱 가관이었습니다. 채연 씨, 내가 이 정도 했으면 눈치채야죠. 네? 제가 채연 씨 마음에 품고 있는 거 모르시겠어요? 네? 장난치지 마세요. 아들까지 있는 사람한테 무슨... 진짜예요. 지금 남편이 채연 씨한테 못해주잖아요. 그런 놈 버리고 저한테 와요. 성규 씨, 지금 제 남편은 성규 씨 친구 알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참았던 겁니다. 이제 더 이상은 못 참겠어요. 제가 더 잘할 자신 있어요. 저는 정말 갑작스러운 성규 씨의 고백에 이러면 안 되지만 조금 설렜어요. 사실 한동안 남자에게 사랑을 받은 적이 없어서 이런 성규 씨의 고백이 제 마음을 흔들게 된 거죠. 결국 저는 성규 씨의 마음을 받아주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남편은 저에게 관심도 없는지 저는 매일 꾸미고 집에도 잘 들어오지도 않는데 의심을 하지 않더라고요. 오히려 저에게 친구가 생겨서 다행이라며 잘 갔다 오라고까지 했습니다. 남편이 맞긴 한 건지 어쩔 때는 그냥 남편을 성규 씨로 바꿔버리고 싶었죠. 그치만 성규 씨도 남편과 예전처럼 주기적으로 자주 만나고 저희 셋이서 여행도 다녀서 남편은 저희 사이를 의심할 수 없었어요.
그렇게 저는 평소처럼 성규 씨의 집에서 같이 영화도 보고 맛있는 음식도 차려서 먹고 집 데이트를 하다가 분위기가 무르익어 갈 때쯤 성규 씨의 집 비밀번호를 누르는 소리가 났어요. 저는 너무 다급해했고 혹시나 성규 씨 어머니일까봐 급히 눈앞에 보이는 장롱 속으로 제 짐을 가득 챙기고는 들어가서 숨었죠. 성규 씨도 너무 당황해서 식은땀을 흘리고는 현관문으로 나갔습니다. 어? 아니, 갑자기 네가 웬일이야? 오늘 바쁘다며. 바빴는데 네가 보고 싶었던 걸 어떡해. 라며 갑자기 그 사람은 성규 씨에게 성큼 다가갔어요. 성규 씨 집은 원룸이라 장롱과 현관문 사이가 별로 안 멀어서 현관문이 장롱에서 보이는 위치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 광경을 직접 제 눈으로 목격할 수 있었고 한눈에 그 사람을 알아볼 수 있었어요. 그 사람의 정체를 안 순간 비명을 지를 뻔했습니다. 다름이 아니고 집안에 들어온 사람은 제 남편이었으니까요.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일까요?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성규 씨는 너무 놀라 남편을 떼어내려고 했습니다. 성규야? 너 오늘 왜 그래? 평소 같지 않아. 아니, 내가 오늘 컨디션이 별로 안 좋아서. 그럴수록 내가 더 옆에 있어줘야지. 요즘 채원이도 남자가 생겼는지 집에 잘 들어오지도 않아. 그래서 너랑 더 있어도 돼. 아니야. 그냥 오늘은 집에 가주면 좋겠어. 남편은 성규 씨의 말을 무시하고 자기 멋대로 행동하고 있었어요. 저는 참다 못해 장롱의 문을 열고 야, 너 뭐냐? 라고 소리쳤고 장롱에서 갑자기 튀어나오는 저를 보고는 남편은 깜짝 놀랐죠. 뭐, 뭐야? 채원아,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성규 씨는 아무 말도 하지 않은 채 땅만 보고 있었습니다. 오빠야말로 왜 여기 있어? 그리고 이 상황은 또 뭐고? 그럼 넌 왜 성규 집 장롱에서 나오는 거야? 둘 다 할 말이 없었기 때문에 저희는 조용히 성규 씨를 쳐다보았고 성규 씨는 나지막히 미안해 라고 한마디 했어요. 이게 어찌된 일인지 성규 씨가 말 좀 해봐요. 도대체 제 남편이랑 무슨 사이인 건데요? 사실은 그렇게 이어진 성규 씨의 말은 상당히 충격적이었습니다. 알고 보니 성규 씨와 남편은 저와 결혼하기 전부터 사귀던 애인 관계였고 성규 씨는 저희 남편의 애인이자 동시에 저에게도 호감이 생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부부를 양다리 걸치고 있었던 나쁜 놈이었던 것이죠. 남자와 여자 모두를 좋아하는 거라 성규 씨는 저희들을 진심으로 사랑하긴 했다고 하더군요. 그런데 일이 이렇게 커질 줄 몰랐다며 미안하다고 사과를 했습니다. 저는 정말 어처구니가 없었고 저를 두고 남편과 성규 씨가 그렇고 그런 사이라니, 그럼 남편도 성규 씨와 같은 마음으로 저와 결혼을 한 것인지 혼란스러웠어요. 저는 남편에게 물었습니다.
오빠, 그럼 오빠도? 오빠는 아무 말이 없더라고요. 한참 뒤 오빠는 제게 진실을 말했습니다. 아니, 난 아니야. 나 사실 남자에게만 끌려. 저는 오빠의 말을 듣고 머리가 하얘졌고 어디서부터 잘못된 건지 알고 싶었습니다. 뭐? 그럼 나 사기 결혼 당한 거네? 오빠는 남자가 좋으면서 왜 나랑 결혼한 거야? 미안해, 채연아. 어쩔 수 없었어. 정말 너를 속일 생각은 없었는데 아버지 때문에. 남편의 말을 들어보니 워낙 가부장적인 아버지는 외동아들로 자란 남편에게 가문이 끊기는 것을 염려해 얼른 결혼을 하라고 독촉했다고 합니다. 뭐? 나 그럼 당장 지금 아버님께 말씀드릴게. 근데 채연아, 아버지 이미 알고 계셔. 까도 까도 계속 나오는 충격적인 사실에 넋을 잃었습니다. 나도 너랑 결혼하기 전에 성규를 만나고 너무 좋아서 아버지한테 호적 파이는 것 작정하고 진지하게 말씀드렸어. 남자 좋아한다고. 그런데 너도 우리 아버지 성격 잘 알잖아. 어떤 반응일지. 당연히 화내셨지. 난 절대 여자가 좋지 않다고 말씀드려도 아버지한테 난 그저 정신병자였고, 워낙 아버지가 주위 시선 중요하게 생각하시는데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남자를 좋아한다고 하면 얼마나 우리 집안이 손가락질 받겠어? 아버지는 그쪽으론 지식이 무지하셔서 결혼하면 괜찮아질 거라 생각하셨고 단지 가문이 끊기지만 않으면 된다는 생각만 하셨기 때문에 너랑 결혼한 거야. 남편은 그냥 아들을 낳기 위해서, 그리고 시아버지의 결혼 강행에 벗어나지 못해서 좋아하지도 않는 저와 결혼을 하게 된 것이었어요. 남편이 저와 연애를 할 때부터 그렇게 결혼을 하자고 했던 이유를 드디어 알 수 있었습니다. 남편은 얼른 저와 결혼해서 아들을 낳으면 성규 씨와 행복하게 만날 수 있으니까 그랬던 거였어요. 그때 남편은 성규 씨에게 말을 하더군요. 성규야, 그런데 너 다른 사람도 아니고 왜 내 아내랑 바람을 펴? 이건 아니지. 어떻게 네가 나한테 이래? 네가 애초부터 셋이서 여행 가고 술 먹고 이런 자리 안 만들었으면 된 거 아니야. 내가 분명히 여자 좋아하는 거 너도 알았잖아. 내가 채연 씨한테 흔들릴 건 예상 못했니? 성규 씨는 저희 남편에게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화를 냈습니다. 저는 둘의 싸움을 지켜보다가 야, 정말 세상 잘 돌아간다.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기냐? 라고 한탄을 했어요. 채연아, 너도 잘한 거 하나도 없어. 너도 남편 놔두고 내 친구랑 바람 핀 거야. 너 같은 남편? 애초부터 오빠가 몰래 남자 만나지 말고 나한테 잘해줬으면 바람 피지도 않았어. 내가 바람 핀 이유는 다 오빠 때문이야.
저희의 싸움은 끝날 기미가 안 보였고 저는 짐을 챙겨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저는 너무 화가 났지만 어디다가 화를 풀어야 할지 몰랐죠. 저는 사기 결혼을 당한 거지만 그 사람들의 거짓말이 잘못이지 사람 자체의 잘못은 아니잖아요. 하지만 그렇다 쳐도 저도 잘한 게 없죠. 남편이 있는 여자가 남편의 절친과 바람을 핀 사이니까. 어디 가서 제 이야기라면 오히려 제 무덤을 파는 격이 되는 거죠. 그렇게 친정집에도 알리지 않고 친구들에게도 일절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저희는 순탄하게 이혼을 진행했고 위자료 없는 협의이혼으로 진행했어요. 남편도 순순히 받아주었고 저도 미련은 없습니다. 양육권은 당연히 제가 가졌고 아들은 저와 둘이서 살게 되었어요. 남편은 절대 아이를 못 키우겠다고 했고 저도 그런 남편에게 아들을 키우라고 맡기고 싶진 않았거든요. 커서 아들이 아빠는 어디 갔냐고 물으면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벌써부터 고민이 되긴 하지만 그래도 이유를 솔직히 말해주는 것이 낫겠죠? 양가 부모님들에게는 단순한 성격 차이로 이혼을 하는 거고 좋게 끝냈으니 걱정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저희끼리 알아서 끝내니 뒷말도 없었고요. 그렇게 남편과 저 그리고 성규 씨는 이상한 삼각관계를 끝냈고 그동안 못했던 엄마 노릇을 이제서야 하는 중입니다. 알아보니 남편과 성규 씨는 이제 당당하게 만나는 것 같더라고요. 시아버지의 반대에도 무릅쓰고 둘이서 동거를 하는 모양입니다. 아마 시댁과는 연을 끊었겠죠. 저도 잘한 건 하나 없지만 그래도 제 불륜이 아니었다면 저는 아직도 사랑받지 못한 채 독박육아를 했었을 것 같아요. 모두들 욕을 하시겠지만 그래도 제 선택에는 후회가 없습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